예, 오늘은 먼저 그 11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에 보니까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clears throat> 오늘은 특별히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라는 말에 좀 집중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회개가 뭔지 세례가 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봤는데요. 세례에 대해서는 이제 성령 세례 얘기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 볼 거니까요. 오늘은 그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그리고 왜 그런 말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을 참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 뒤에 오시는 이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예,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세례 요한보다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그죠? 주의 길을 평탄케 하는 그 일을 하죠, 그죠? 그래서 물로 세례를 주면서 회개하는 세례를 주면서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죠. 그 일이 끝나면 누가 오시는 거예요? 이제 주님이 오시는 거죠. 근데 그 내 뒤에 오시는 이, 내 뒤에 오시는 이라는 말이 사실은 메시아라는 의미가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오실 그분이라고 하면은 다 누구를 생각했을까요? 메시아를 생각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 우리 창세기 잠깐 가서 볼까요? 창세기, 예, 우리 49장 그 야곱의 <clears throat> 예, 축복 속에서 49장 10절 한번 보세요. 예. 49장 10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여기 보니까 실로가 어떻게 해요? 오시기까지. 여기 오신다는 말이 아까 오시는 이 그 말과 똑같은 의미로서 쓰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할 그 실로가 오실 거라는 것을, 그 메시아가 오실 거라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알고 있고, 또 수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실 거라는 것을 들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시는 이 그러면 당연히 누구를 생각해요? 메시아를 생각하는 거죠. 그 세례 요한은 지금 내 뒤에 오시는 이, 그러니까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긴 있는데 그냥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능력이 크신 분이야 라는 그런 말로서만 얘기한 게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기름 부음 받으신 메시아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세례 요한은 그 세례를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면서 그런 얘기를 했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래서 회개에 대해서 지금 세례 요한이 아주 신랄하게 얘기했죠. 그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마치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그리고 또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은 자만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회개에 대해서 먼저 얘기했어요. 그런데 천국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잖아요. 근데 천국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한마디도 안 해요. 예수님은 천국에 대해서 사역하실 때 계속 얘기하죠. 천국은 마치 뭐뭐뭐 같으니, 그렇죠? 천국은 마치 밭에 씨를 뿌리는 것 같으니, 무슨 천국은 마치 겨자씨를 뿌리는 그 겨자씨 비유와 이런 같은 그런 비유들을 쭉 얘기하면서 천국을 설명하시는데, 세례 요한은 이 사역을 감당하면서 천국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비유를 뭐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뭔가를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또 이렇게 천국은 이런 거라고 정의하면서 설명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지 않고 한 말도 안 하고 그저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지 않으면 너희들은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없어 라고 얘기하고선 회개하라, 회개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그리고 천국에 대해서 설명해야 되는데 천국에 대한 그런 설명이 없이 바로 누구를 얘기해요? 오시는 이, 내 뒤에 오시는 이, 그분은 나보다 능력이 많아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누가 천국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설명 안 하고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다. 오시는 그 메시아는 나보다 능력이 많다. 여기 능력이 많다라는 말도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이 능력이 많다라는 게, 우리는 사람들은 능력이 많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뭔가 좀 이렇게 훈련을 해야 되고, 예, 그리고 연습을 해야 되고, 그죠? 뭐 그렇게 해야 능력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저와 여러분과 같은 모든 이렇게 사람들은 사실은 능력을 키워야 되죠. 예, 능력을 키워야 되는 거죠. 예, 능력을 갖추려면 능력을 키워야 돼요. 훈련과 연습이 필요하고 트레이닝이 필요하고, 그래서 그 모든 능력은 우리가 후천적으로 얻는 거예요, 그죠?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막 <laughs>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능력이 많다라는 이 말은 예수님이 그렇게 훈련받고 트레이닝받고 후천적으로 취득한 어떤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는 말 아니겠죠? 그러니까 그런 말로 사용된 말이 아닙니다. 그분 내 뒤에 오시는 분 그분은 메시아인데 그분은 능력이 많으신 분인데 그분은 어떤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서의 메시아로서의 능력. 그러니까 그것은 훈련받고 후천적으로 취득하거나 그렇게 해서 얻게 된 그런 능력이 아니라 그분 자체에 있는 뭐예요? 이런 말을 주님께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자생적 능력이죠. 처음부터 있었던 그냥 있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아십니다. 우리도 뭔가를 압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과 하나님이 아는 것은 차이가 있죠. 우리가 아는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뭔가를 이렇게 듣거나 보거나 만지거나 경험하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거는 뭔가를 이렇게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우리의 그 어떤 활동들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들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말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말은 어떤 경험이나 훈련이나 보거나 듣거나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알아져 감으로써 아는 그런 앎이 아니죠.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냥 전지하신 분이시라는 의미예요. 이런 차이가, 그러니까 여기 능력이라는 말이 쓰였지만 나보다 능력이 많으니까 아, 세례요한보다 좀 더 능력이 많은 분인가 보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아주 인간으로서 진짜 뛰어난 분, 이런 의미로서의 능력이 아니라 이 능력은 정말 하나님이신 그분의 능력, 그런 의미로서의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천국을 설명하는데 아무런 말도 않고 딱 한마디로 하죠. 내 뒤에 오시는 이, 그분은 메시아이고 그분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 그러니까 천국을 내 뒤에 오시는 능력 있으신 그분이라는 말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두 개의 말을 지금 설명하는데 회개에 대해서 여태까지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지금 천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천국은 누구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우리가 죽으면 갈 곳. <laughs> 예, 그래서 너무나 좋은 곳, 너무나 행복하고 아름다운 곳.
예, 분명히 천국은 그런 의미로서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미래적으로 경험케 될 하나님 나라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우리가 죽게 되면 가게 될 그곳이라는 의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적이고 장소적인 측면의 개념이 분명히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가서 보면 분명히 나타나죠. 거기는 죽음도 없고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는 곳이라는 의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적이고 또 어떤 특정한 특별한 장소적 개념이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천국은 그렇게 미래적이고 장소적 개념으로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아닙니다. 천국은요, 지금 현재적입니다. 어떻게 현재적일까요? 천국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거예요. 통치, reign, 그죠? 그러니까 이 통치는 뭐예요? 현재적인 거예요. 누구의 통치일까요? 그리스도 예수. 그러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그 말은 예수님이 오셨어 라는 말이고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야. 근데 그 하나님 나라는 지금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와 있어. 그런데 그 오신 그분이 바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셔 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얘기는 바로 그분께 나와라는 말이에요. 다른 한마디로 말하면 주님 앞으로 나와라, 주님을 만나라, 주님의 통치를 받으라 라는 말이 바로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말의 의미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천국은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그 나라이긴 하지만 그 천국은 현재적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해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경험합니까? 여러분, 그 천국은요, 하나님 나라, 천국 이런 단어로 쓰지만 사실은 그리스도의 나라예요. 예, 십자가가 이렇게 세 개가 세워지죠. 그 세 개가 세워졌을 때 주님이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러자 한 강도가 어떻게 해요? 구원받은 강도가 어떻게 해요? 주님, 오늘 주님의 나라에 임할 때, 누구의 나라에 임할 때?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주님의 나라에 임할 때 누구를 기억해 달라고요? 나를 기억해. 그 나라가 누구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 잠깐 가서 보세요. 누가복음 23장.
42절 23장 40, 누가복음 23장 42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그 천국은 누구의 나라예요? 예수님의 나라예요. 그런데 거기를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해요? 낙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43절 보세요. 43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천국은 그리스도의 나라이고 그걸 또 다른 말로는 낙원이라고도 말하는데 그러니까 분명하게 우리가 알겠죠? 메시아로 오시는 그 능력 있으신 분의 나라. 그러니까 주님이 오셨다는 자체가 뭐예요? 그 나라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 나라가 왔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희는 먹을 거나 입을 거나 마실 거나 무엇이든지 걱정하지 마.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먼저 어떻게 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 라고 하죠. 그러면 누구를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예수. 하나님의 의 누굴까요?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딱 집약되죠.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그 자체가 바로 천국이며 예수님을 구하는 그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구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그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우리 아까 방금 전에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뭘로 하여? 천국으로. 슬픔 많은 세상이에요. 그런데 여기가 천국이 될 수 있다라는 건 왜 그럴까요? 예, 우리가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주의 얼굴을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나님 나라래요. 그죠? 우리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천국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세상에 슬픔이 많아요. 어려움이 많아요. 그런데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그 주님 때문에 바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뭐가 날로 가까워져요? <laughs> 날로 날로 그 하나님 나라가 <laughs> 가까워지는 거죠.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그래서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알아가는 자체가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천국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현재적이며 그분의 통치를 받는 삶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정말 우리의 삶이 다 끝나면 그 강도처럼 주님, 당신의 나라에 나도 있게 하옵소서, 이런 그 말이 우리 안에 성취되어지는 것이죠. 누가복음 17장 잠깐 가서 볼게요. 누가복음 17장. 누가복음 17장 <clears throat> 20절 보세요. 17장 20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0절 21절 다 같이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여러분, 지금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또 이 말은 우리 안, 내 안에, 그죠? 있다라는 사실을. 그것은 뭐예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그 찬양 아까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한번 다시 시작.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찬양을 보면 주 예수와 동행하는 그 어디 곳이 어디나 어디예요? 하늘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 주님과 동행한다는 얘기가 뭔가요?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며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가 천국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천국을 경험하며 날마다 날마다 천국 속에서 사시며 천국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천국은요 정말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서 <laughs> 가는 그런 곳이 기도 하지만 사실은 거기에 예수 없으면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좋은 집에서 살고 아무리 행복할 것 같은 그런 장소에 가 있다 하더라도 주님이 없으면 그곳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가 천국을 그토록 사모하는 이유는 뭘까요? 예, 그것은 바로 주님이 있는 그곳, 그죠? 지금 우리에게 주님이 와 계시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천국이 이루어져 가는 거고요. 또 마침내 우리가 주님을 온전하게 만나는 그때, 그죠? 주님을 맞대고 보는 그때 온전한 천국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너무 좋아서 가는 천당 이런 개념으로 천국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천국은 정말 주님을 깊이 알아가며 주님과 사귐이 있으며 주님을 경험하며 주님을, 그죠? 주님의 말씀대로 통치받으며 살아가는 삶, 그 삶이 바로 천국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늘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